이 차선에 붙어있는 건축 가능한 강원도 낮고 완만한 임야입니다. 수배양장 가능하고요. 여기서 오리주물럭 장사하시면 한 달에 사억에서 오억 매출 가능하겠습니다. 땡땡 맛집 숲으로 간 오리주물럭 메뉴는 단품 한 가지입니다. 여기에서 이거 육십이 평 정도 매장 운영하시면 월 매출 사억, 사억에서 오억 가능하겠고 절반 남습니다. 홀에 인원을 한 명도 두지 않고 장사를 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 재료 준비해 놓으면 고객이 주방에 와서 계산한 후에 가져다가 직접 오리고기 볶아서 드시고 볶음밥 직접 볶아서 드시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홀에 인원 한 명도 배정하지 않고 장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맞네.
그래서 한 달에 사억에서 오억 매출 가능한데 육십 평 정도 매장으로 운영하시면 홀에 인원을 한 명도 두지 않고 장사를 하기 때문에 절반 남습니다. 오리주물럭 재료 준비해 놓고 야채는 양파, 마늘, 볶음밥에 들어가는 고추, 깻잎, 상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이렇게 준비해 놓으면 끝입니다. 준비도 간단하고 장사 쉽고 많이 남습니다. 여기에서 이거 함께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땡땡 맛집 숲으로 가는 오리주물럭 요즘 검색해서 오잖아요. 저게 가게 간판입니다. 이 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네, 세부 정보, 사건 번호, 주소 드리지 않습니다. 감정가 이억 물건 오천 예산으로 낙찰 가능하죠. 감정가 팔억 물건 일억 예산으로 낙찰 가능하죠. 감정가 십오억 물건 이억 예산으로 낙찰 가능하죠. 이렇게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십억, 수십억, 큰 물건은 백억 넘게 싸게 낙찰받게 도움드립니다. 시가는 훨씬 더 돈 버는 거죠. 양평에 백이십사억 구천, 십사억 칠천 낙찰, 백십억 넘게 떨어졌죠. 이 땅은 시가가 천억이 넘습니다. 백만 평 넘는 땅인데 낙찰미납, 낙찰미납 하면서 보증금 다 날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 경매지에 나오지 않은 정보가 있는데 그런 거 모르고 낙찰받으면은 보증금 다 날리는 거예요. 하자 없는 물건만 선별해서 방송합니다. 가평에 이십일억짜리 삼억 칠천 낙찰, 용인에 삼십이억짜리 십이억 낙찰, 포천에 팔십팔억짜리 십이만 평 임야 삼십삼억 낙찰, 이렇게 금액이 클수록 어마어마하게 떨어집니다. 경매공매 하시는 이유 뭐죠? 싸게 낙찰 받으려고 하시죠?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금지니까 전화하지 마십시오. 사건 번호 달라, 주소 달라, 제가 가서 보고 할게 안 하셔도 돼요. 그런 분들 문자도 하지 마시고 전화도 하지 마십시오. 영상은 매일 밤 일곱 시에 공개됩니다. 그 내용은 땅 낙찰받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을 어떻게 할 것인지 설명드리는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전문적인 설명드리는 임야 전문 채널이에요. 이런 임야 전문 영상 준비하는데 시간 많이 걸립니다. 준비하는데 어려워요. 대한민국 최고 압도적인 숫자 올라가는 최고 전문적 채널이에요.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여러분들 땅 보고 활용하는 식견 높여드려요. 매일 밤 일곱 시 공개되니까 꼼꼼히 보시고 도움 필요하시면 값 지불하고 도움 받으십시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 문자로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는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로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땅은 낙찰가를 육천만 원 제안드리는데 낙찰가 육천만 원 제안드리는 근거는 땅과 함께 새희망을 국내 최초 유일한 경매 지표 강원도 땅입니다. 임야예요. 임야 경매공매 진행되고 있는 건수 대비로 강원도 면적 대비 가성비는 C급, 강원도 지역경제 활성도 대비는 A급입니다. 이 자료 그리고 구만여 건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이 땅은 낙찰가 육천만 원 제안드립니다. 이 땅은 공시가가 육억 사, 아, 육천삼백이십사만 이천백 원이고 시가는 일억대에서 오억대 땅인데 저평가된 땅이에요. 육천만 원 낙찰가 제안드려요. 땅 모양 이렇게 생겼고요. 이 차선에 붙어 있는 능선의 동쪽 남쪽 땅으로 사방위로 직통으로 들어오는 살바람 없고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이렇게 지는 사계절 햇빛 잘, 들어, 잘 들어오고 환경 넓죠. 예, 생기유통 잘 되는 풍수도 좋은 땅입니다. 땅 모양 저렇게 생겼고 이 차선에 붙어 있고 이 옆으로도 차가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능선은 요겁니다. 능선 날등. 예, 능선 날등의 남향, 동향 땅으로 땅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된 땅인데 이런 거 이렇게 깎아버릴 수 있으니까 남향으로 활용성도 좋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예, 능선의 남쪽, 동쪽 사면 땅입니다. 이 차선 붙어 있고 건축 가능합니다. 예, 이 차선에 붙어 있는 이겁니다. 건축 가능한 땅이고, 예, 이 차선에 붙어 있는 이거 건축 가능한 땅이고, 이 차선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도로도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수정갱신하고 현재 낙엽송 심어놨고요. 예, 이 차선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쭉 들어갈 수 있고요. 물건지 끝에까지. 낙엽송 이천십칠 년에 수정갱신해서 새로 심어놨고요. 예, 이렇게 해서 쭉 안으로 물건지 끝에까지 들어갑니다. 물건지는 이겁니다. 정남향, 동향, 사계절 햇빛 잘 들어오는 좋은 땅이에요. 예, 이 땅의 환경 등급은 이 등급, 삼 등급이기 때문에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고요. 굵은 빨간 선은 이 차선, 가는 빨간, 요 빨간색은 물건지까지 들어가는 포장된 도로입니다.
예, 이 땅 가로 이백삼십구 미터, 세로 삼백팔십팔 미터입니다. <clears throat> 평균 경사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예, 무난하죠. 삼십 도 이상이 오십사 점 팔, 여기 해당 물건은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산지전용호가 완화되는 특례 지역입니다. 개발허가 이십오 도 기준에 오 도 추가, 그래서 삼십 도까지, 예, 오 도 추가 굉장한 겁니다. 임목은 백오십이, 삼십 추가 백팔십까지, 표고는 오십에 십 추가 육십까지 산지전용호가 완화되는 특례 지역이고, 그 기준으로 삼십 도까지 개발허가 잡으면 사십오 점 이 퍼센트 개발 가능한데, 이 땅 여기 삼백팔십구, 사백사십팔, 사백사십칠까지 땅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된 땅이라 이런 거 법이 깎으면 깎을 수 있으니까 이건 다 쓸 수 있고요. 여기 삼백육십육에서 사백이십, 사백십이, 사백오십, 사백육십팔까지 땅 모양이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 땅 역시 이렇게 밀어서 다 깎을 수 있으니까, 이런 볼록한 부분들 다 깎을 수 있으니까 사십오 점 이 퍼센트가 아니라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개발 가능한 땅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산사태 등급 일 등급 구십인데 이천십칠 년에 수정갱신 벌목해서 일 등급이 많이 나오는 것으로 무너질 염려는 없고요. 강수량은 천삼백에서 천사백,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보다 약간 더 오고, 먹는 물 백 미터, 이우명 칠십 미터 관정 뚫으면 되고요. 온도는 십에서 십일 도, 마이너스 십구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고, 땅은 사양토입니다. 낙엽송 이천십칠 년에 수정갱신해서 아직 미림목 상태라 수배가치는 칠천만 원만 보겠고, 이산화탄소 흡수량은 구백만 원만 보겠습니다. 가장 낮은 고도 여기 삼백육십육, 가장 높은 고도 여기 사백육십팔, 고도차 백이 미터, 아파트 층수로 사십이 층 높이, 삼백육십오 미터에 이십칠 점 구사, 예, 무난하죠. 차 올라오는데.
땅의 길이를 보면 삼백육십육 고도에서 삼백팔십구까지 남동 땅 길이 사백, 이백사십삼, 동쪽 땅 길이 삼백오십칠, 서쪽 땅 길이 삼백구십일, 북쪽 땅 길이 이백구십육, 그래서 전체 땅의 둘레는 천이백팔십칠 미터입니다. 림순화 땅 공간 디자인 해드립니다. 자연성, 안정성, 창의성, 고유성, 지속성, 자연의 숲을 효능, 상업 활용, 의학 활용, 미래유산, 국토균형 발전 열 가지 기준으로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사업을 보시면 림순화 숲야영장 가능하고요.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최소한의 활용만 하고 살자라는 자연을 대하는 대, 제 철학적 가치가 반영된 단어가 림순화이고요. 정남향, 동향, 예, 태양광 가능합니다. 태양광 들어가는 돈, 그리고 수익 참조하시고요. 태양광 산업은 앞으로 유망한 사업입니다. 친환경 사업은 앞으로 유망한 사업이에요. 보조금도 받고 사업하실 수 있습니다. 캠핑교회 가능하고요. 나무은행 가능하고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습니다. 임업 직불제법에 따라서 땅 낙찰받고 아무것도 안 하고 숲이 가지고 있는 공익적인 기능 때문에 받을 수 있는 돈이에요. 정치기후환경 카페 가능하고요. 기념목 분양 가능합니다. 숲 가꾼 후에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하나하나 분양한 현장입니다. 수목장 가능하고요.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되기 때문에 땅과 나무 따로따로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수목장 가능하고요. 장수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땅을 팔 수 있습니다. 산분장, 자연장 골분법이고 수목장 나무로 분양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원하시면 대행해 드립니다. 정원, 정치기후환경카페 관리사 주택은 이렇게 도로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 요 정도 정남향 좋을 것 같아요.
숲야영장 개발허가 기준 사십오 점 이 퍼센트 기준으로 백육십삼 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럼 연매출 이십일억 사업지가 되는데 처음에 작게 시작해 보시고 늘리시고 매출 근거는 요거 보시고요. 체험수 예, 전체 가능하고 방목 가능합니다. 그런데 좋을 것 같고 산분장 기념목 전체 활용 가능하고 전망대는 요 사백오십, 사백사십팔 요쪽이나 그런 능선 날등에 설치하시면 되겠어요. 활용성 좋은 땅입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강원도 땅이에요. 강원도 땅 중에도 인기 있는 지역 땅입니다. 건축 가능합니다. 이 땅에 대한 정보 그리고 여러분들 경매공매 땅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